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 박덕섭 박사입니다. 농업, 농촌자원을 활용한 치유농업을 활성화함으로써 국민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 및 농업, 농촌의 지속가능한 성장에 이바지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태동한 치유농업이 대한민국 농업인들의 미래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충청남도 논산시 가야곡면에 위치한 에파코 케어팜에서 사단법인 한국치유농업인협회와 함께 치유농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과 관계기관 담당자분들을 모시고 국내 최초로 치유농업 박람회인 제일 회 한국치유농업 박람회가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일 회 한국치유농업 박람회는 네 건강 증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목요일에서 이십사 일 금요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될 계획입니다. 따라서 본 영상은 일박 이일 동안의 치유농업 박람회가 진행되는 동안 특별 이벤트로 서바이벌 게임을 진행하여 우승자 일 등, 이 등, 삼 등에 선정되시는 분들께는 저희 에파코팜에서 준비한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서바이벌 게임 첫 번째는 대나무 봉을 활용하여 실시하는 대나무봉 맛교환 게임으로 최종 우승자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대나무봉 맛교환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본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인증 사진을 찍는 겁니다. 인증 사진. 네. 우리 선생님들 다 골프 다 한국 한국 다 싱글 아니죠? 싱글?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요 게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이거를 놓고 옆으로 이동하면서 이 대나무를 잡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예. 그러면서 못 잡는 사람들은 아, 출발한 사람하고 못 잡은 사람하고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좀 좁혀.
그러니까 이게 서로 호흡이 중요합니다. 호흡이 중요하고 서로 우리 선생님들이 이 연구 단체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너무 싱글하다고 한 사람만 달라고 이러면 안 되죠.
거리를 좁혀. 저 부부만 저, 저 딱 좁네.
예, 서로 호흡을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 한번 해죠.
여기만 제일 넓어. 본부장하고 저.
이 상태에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어, 거기 하나 남아요? 아니, 아, <laughs> 아 그래요? 자, 이게 자.